얼마만에 느껴보는 스윕의 향이냐? 시즌 첫 스윕이라니. 5월 26일 일요일, 오늘은 KT가 키움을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뒀다. 1회 초 땅볼, 뜬공, 직선타로 3자 범퇴. 1회 말 삼진 뜬공으로 투아웃을 잡고 안타를 맞지만 땅볼로 마무리한다. 2회 초 뜬뜬 땅으로 이번에도 3자 범퇴. 2회 말 뜬공과 땅볼, ABS에 걸치는 완벽한 삼진으로 우리도 3자 범퇴 이닝. 3회 초 1사에서 연속 볼넷. 황재균이 안타를 치며 선취점을 가져온다. 직선타와 삼진으로 추가 점수는 내지 못한다. 3회 말 땅볼로 원아웃을 잡고 안타를 맞지만 땅볼과 뜬공으로 마무리한다. 4회 초 뜬공 3개로 물러난다. 4회 말 땅볼 2개로 투아웃을 잡는다. 안타를 또 맞지만 땅볼로 이번에도 무실점. 5회 초 장성우 안타. 근데 도루를 하다가 죽는다. 아마 작전지를 한 것 같은데 장성우가 주자인데 작전지를 왜 하냐? 제정신인가 진짜? 김상수 볼넷으로 다시 1루를 채운다. 하지만 뜬공을 치고 또 다시 볼넷이 나오지만 땅볼로 무득. 5회 말 황재균의 좋은 수비로 원아웃. 안타를 맞지만 이번에도 황재균의 좋은 수비로 병살을 만들어낸다. 아웃 카운트 3개를 모두 혼자서 잡아내는 황재균. 6회 초 1사에서 로하스 2루타. 강백호 볼넷으로 1사 1, 2루. 폭투로 주자들이 한 베이스씩 진루를 한다. 여기서 보크가 나오면서 공짜로 1점을 얻는다. 허경민이 뜬공을 치는데 강백호가 태그업을 했다가 3루로 귀루할 때 잡히면서 창조 병살. 6회 말 땅볼과 뜬공으로 투아웃. 2루타를 맞지만 삼진으로 마무리한다. 7회 초 장성우가 2루수를 겨우 넘기며 안타를 만들어낸다. 하지만 바로 나오는 병살타. 권동진이 기습 번트를 대보지만 상대의 좋은 수비로 아웃당한다. 7회 말 뜬공으로 원아웃. 하지만 안타를 맞는다. 오늘 안타를 너무 많이 맞네. 삼진으로 아웃을 잡고 타구가 글러브에 맞으며 출루를 시킨다. 하지만 침착하게 삼진을 잡으며 퀄스프를 달성한다. 8회 초 삼진 땅볼, 삼진으로 낭낭하게 3자 범퇴. 8회 말 원상현이 올라온다. 뜬공 2개로 투아웃. 여기서 또 안타. 하지만 뜬공으로 또 무실점. 9회 초 로하스가 2루수 직선타로 아웃된다. 강백호가 안타를 치지만 허경민이 병살을 치며 우리도 무득. 9회 말 박영현이 올라온다. 땅볼과 삼진으로 투아웃을 잡고 볼넷과 안타로 위기를 만든다. 다행히도 뜬공으로 세이브를 올리며 마무리. 경기 종료.
이기긴 했는데 기분이 좋지는 않다. 실질적으로 우리가 낸 점수는 1점뿐이니까. 병살도 2개나 치며 오랜만에 흐름을 뚝뚝 끊어줬다. 그나마 키움이 안타를 쳐도 기회를 잇지 못하며 승리를 만들어준 거지. 콜스프를 함으로써 승리를 챙겨준 소형준에게 찬사를 보내겠다. 크트일지 끝!